어른용이 있고 어린이용이 있고 유아용이 있습니다. 예, 그걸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시는 분. 아, 예. 예. 자, 그리고 유아용, 어린이용, 어른용은 이건 나이에 따라 구분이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조건에 따라서 구분이 되겠습니까?
체격, 체격.
예, 체격 맞습니다. 어찌 그래 잘하십니까?
맨날 탑니다.
아, 맨날 합니까? <laughs> 예. 예. 자, 어, 체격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유아용은 키가 일 미터 미만, 몸무게 십오 킬로그램 미만이면 유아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른, 어린이용은 몸무게 사십삼 킬로그램 미만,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 미만이면 어린이용입니다. 그 이상이면 어른용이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T자 레버가 있습니다. 요 T자 레버가 있고요. 거기에 보면 안전핀이 있습니다. 요 안전핀을 뽑고 T자 레버를 당기면은 앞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속에 들어가면 터져서 요런 천막 확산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요 세 가지 종류의 에이비씨라고 적혀 있는 것은 요 세 가지 종류의
자, 여기는 대매물도 저구항에서 배를 타고 이 대매물도 당근마을에 내려서 지금 대매물도 트레킹을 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학교 자리인데 지금 분교로 쓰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 야영장도 할 수 있고 너무 경치 좋습니다. 지금 이제 바닷가로 나갑니다. 예. 대매물도에 왔는데 너무 공기도 좋고 오늘 구름도 참 이쁩니다.
자, 여기는 분교 밑으로 내려가는 작은 수영장. 예. 아, 아름답습니다. 저기 멀리 대마도가 보이네요. 자, 이제 대매물도 당금마을 뒤편 분교를 지나서 이제 당금마을 어, 산행을 하는데 잘 안 보이시죠? 햇빛 때문에. 저기 앞서서 우리 일행들이 가고 있습니다. 자, 코스가 이렇습니다. 저기 멀리 홍포마을, 예, 저희가 홍포마을이고 여차마을, 저희가 대병도, 대병대도, 소병대도가 보이고 그 뒤편에 해금강입니다.
큐티클이 뭐냐면 큐틴과 왁스의 합성어인데 네. 해풍을 맞아야 동백은 잘 자랍니다. 육지에서보다.
이야, 정말 멋집니다. 이야, 한 폭의 그림입니다. 한 폭의 그림. 이야, 감탄사가 나옵니다. 이야, 저기 멀리 우리 거제도 홍, 깔매기 홍자를 써서 홍도, 그 뒤편에 대마도, 이자라항이 있는 멋집니다. 이야, 너무 예술입니다. 대매물도에 이렇게 동백이 활짝 폈습니다. 저 멀리 거제도가 보이고 말입니다. 그죠? 왜, 왜 저래 제가?
딱이 사진이네. 그거 배 도는 거.
저기 멀리 보이는 탑 있는 데가 장군봉입니다. 장군봉.
정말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입니다. 이 밑에 동백 보십시오. 바짝바짝바짝바짝 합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아, 정말. 야, 남해안 끝내줍니다. 아, 이, 이 멋진 풍경. 야, 대매물도 한번 안아, 안아보시겠습니까? 내가 유혹을 합니다. 유혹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정말 멋지다. 야, 정말 멋집니다. 완전. 저기 우리 거제도가 다 보입니다. 이렇게. 이런 풍경 정말 끝내줍니다. 저 끝에는 여기는 대마도고요. 거제 블루시티 투어 김덕만 팀장과 함께 여기 대매물도 왔습니다. 전망대 끝내줍니다. 정말 비경이 따로 없습니다. 야, 정말 비경입니다.
어? 네 여기 아주 그림이거든 지금. 어? 여기서 찍.
하, 정말.
그냥 내가 없이도 가기만 하면 등산 왔어?
자, 여기가 대항마을로 가는 길이고요. 이 길 따라서 이렇게 가면 다시 이제 장군봉으로 올라가는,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장군봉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왔던 길은 이 길입니다. 아주 너무 멋지죠? 아, 어쨌든 이 대매물도를 구경하려면 한 네 시간은 잡고 오십시오.
야, 정말 하늘 파랗고 구름도 너무 이쁩니다. 이제 장군봉 정상에 다 와갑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아이고. 아, 지금 대매물도 장군병, 아, 장군봉. 아, 장군이 군마를 탄 모양과 닮았다 해서 장군봉이 되었다는 장군봉에서 바라보는, 예, 전망대입니다. 와우, 와우, 정말 멋집니다. 이 통영 섬들과 저기 멀리 보이는 거제도, 예, 저기 보이는 우리, 예, 아, 해금강까지 뻥 뚫립니다. 저기 멀리 대마도까지 너무 멋집니다. 아, 이제 조금 남은 이 장군봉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이야, 좀 뭐 닮았습니다. 쥐를 닮았다고 해야 될까요? 저기야, 바위가. 지바위? <laughs> 제가 붙인 이름입니다. 지바위. 여기 쥐처럼 생겼다 그래서 지바위. <laughs> 야, 산길 너무 멋집니다. 정말 멋지네요. 자, 대매물도 장군봉에 올라와서 이렇게 소매물도를 찍고 있습니다. 저기 모이는 곳이 소매물도입니다. 저기 등대섬이 보이죠? 등대섬. 제가 클로즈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등대섬입니다. 소매물도 등대섬. 아, 소매물도도 유명해서 많이들 가시는데 여기 대물, 대매물도도 한 번씩 꼭 여행을 해 보십시오. 트레킹길이 육 킬로미터입니다. 육 킬로미터. 그래서 세 시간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저희도 오전 열한 시에 들어와서 지금 오후 세 시 이십 분 배로 나갑니다. 아이고, 당근마을에서 내려가지고 갈 때는 대항에서, 예, 꼭 대항에서 배 타고 나가십시오. 너무 멋집니다. 이게 진정한 트레킹입니다. 트레킹. 이야, 정말 끝내줍니다. 오늘은 완전히 모든 걸 싹 씻어내고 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야, 너무 좋습니다.
소가 있습니다. 소가. 소가. 자, 소가 또 여기도 소가 있습니다. 통행세를 받고 있는
대매물도에서 바라보는 소매물도입니다. 야, 정말 오늘 경치 좋습니다. 어우, 이야. 여기가 대매물도 계단식 논이랍니다. 아, 지금은 농사를 짓는지는 모르겠으나, 예, 여기가 어쨌든 계단식 논이랍니다. 이제 대항마을에 다 왔습니다. 옛날에 이곳이 거제도 촬영을 했던 병원선, 하지원이 주연이었던 그곳, 엄마가 살았던 곳 영화 촬영지입니다. 예. 자, 우리가 여기서 대매물도를 갔다 오고 오늘 씨앗 호떡, 인생 호떡 해놓은 한번 먹어봅니다.